여기는 3주간 발달장애 친구들과 함께 예술 캠프를 여는 공간이에요. 오늘은 너도 나도 예술하자 캠프의 오리엔테이션 날이에요. 교육 내용을 소개하는 시간이라서 아주 중요한 날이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오리엔테이션에서 무용으로 조금 열어달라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되게 기대 반 걱정 반 많았어요. 그리고 처음에는 원래 어머니들만 오시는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어제 깜짝 놀랐던 게, 아, 어머니들 오시면은 몸에 대한 감각 깨우기 정도로 하고 끝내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제 공간을 동그랗게 원형으로 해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아, 놀아야겠구나 <laughs> 그런 마음으로 왔습니다.
선생님 소개는 일단 앉아 계신 순서대로.
한 교실에서 2시간 동안 같이 수업을 하실 거예요. 그러면
해주라고 합니다. 제가 닉네임은 월광이에요.
이미 합창을 수업을 받고 있는 우리 친구들이
피아노 지도와 그리고 합창 반주 그리고 솔페이지.
피터팬 친구들을 제가 거의 3년째 이제 가르쳐오고 있는데요.
선생님하고 저와 인연이 굉장히 깊어요. 누굴까요, 이분은?
네, 여러분들 만나뵙고 싶어가지고 잠깐 나왔습니다.
3주간 진행되는 너도 나도 예술하자 캠프는 발달장애 친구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미술, 무용, 합창, 바이올린, 색소폰, 피아노, 아프리카 악기를 배울 수 있는 프로젝트 캠프입니다. 각각의 클래스는 교실이 나누어져 진행됩니다. 아이들과 부모님 모두 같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사실 캠프라는 3주간의 기간 동안 각자 5개의 이제 회차에 참여를 하게 되는데 너무 많은 기대를 하지 않고 아이들이 편안하고 즐겁게 할 수 있도록 옆에서 잘 이렇게 서포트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무슨 순서일까요? 체결! <laughs> 내년에도 발 뺄 수 없습니다. 스케줄 비워놓고.
왜 끊었을까?